한눈에 봐도 CG임이 분명한 새가 날아가는 모습으로 영화의 막이 오릅니다. 의미를 알 수 없는 울음이 옅어지며 사람들의 함성이 들려오죠. 일요일 아침에 자전거 동호회를 연상케 하는 여유로운 속도. 많은 이들의 분노를 위해선 반칙이 필수! 모리시타의 7연승 달성! 고종은 씁쓸한 표정으로 자전차 경기장을 나섭니다. 비를 맞으며 어딘가로 바삐 걸어가는 여자의 이름은 형신.
야, 우리 엄마가 일본은 나쁘다 그랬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아이들이 모리시타를 동경하는 모습에 형신은 생각에 잠기고,
그 조그만 꼬맹이들까지도 모래시타인지 뭔지 일본 놈 노래를 부르고 다니.
조선의 독립을 위해 움직이는 애국단 역시 이와 같은 상황에 편치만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전국의 의병을 규합해서 경성으로 집결시킵시다.
의병으로.
애국단장 안도민의 결단력 있는 주장에 모두들 고개를 젓는데, 대다수의 백성들이 자전차 경주에만 빠져있는 이때 독립을 위해 움직일 의병 모집이 제대로 될 리 없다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이었죠. 아니, 도대체 자전차 경주가 뭐기에...
안 된다니.
자전차 경주에서 일본 놈들 이기는 것이.
개소리.
자전차 경주에서 조선인이 승리하는 것으로 백성들의 사기를 북돋자는 재호의 말에 도민을 포함 자전차 경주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자리를 떠납니다.
안 단장한테 전하거라. 세상을 바꾸는 방법이 총칼만 있는 게 아니라고.
모두가 반대해도 끝까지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는 재호. 이제 주인공이 등장할 차례죠. 평택시장에서 물장사를 하며 살아가는 엄복동. 지나치게 순박해 보이는 얼굴로 무거운 물지개를 들고 시장 이곳저곳을 다니는 족족
아니, 오늘 물 받았는데?
번번이 단골 고객들께 퇴짜를 맞습니다.
좀 전에 그 광식이 놈이 왔다 갔어.
씁쓸함을 가득 안고 돌아가는 복동의 뒤에서 울리는 종소리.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라이벌 광식과 그의 자전차. 광식의 영업 비밀이 이 자전차일 것이라 확신한 복동은 무언가에 홀린 듯 운명처럼 자전차에게로 다가갑니다. 비틀비틀 위태로운 시작은 아저씨의 절규와 함께 허무함을 남기며 끝나버렸지만 페달을 밟았을 때의 느낌을 떠올려보며 복동의 입가엔 미소가 그려집니다.
피곤이 싹 가실.
복동이 동생 귀동이는 곧 대학 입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싫단 사람 말고 전화 한 전 주세요.
그놈이 기동아,
얼마나 귀한 아들인지 아버지는 딸 봉선을 시집 보낼 때를 위해 남겨두었던 밭을 귀동이 학비 마련을 위해 팔아버리죠.
아버지 이거예요? 아버지.
귀동이는 그걸 또 형에게 양보합니다. 하늘의 별에서도 자전차를 보던 복동은 자전차 곳곳을 만져보며 기뻐하죠. 이렇게 소중한 자전차는... 복동이 아버지 구두를 사서 나오는 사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립니다. 물어보는 사람마다 자전차의 행방을 모르니 복동이의 속은 타들어가고 늦은 밤이 돼서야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온 복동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버지의 무지막지한 손찌검. 근데 자전차 아버지 몰래 산 거 아니었나? 그리고 자전차 잃어버린 건 어떻게 한 거야? 어쨌거나 복동은 아버지의 구두를 한번 어루만지고는 어떻게든 돈을 메꾸기 위해 경성으로 향합니다. 약장수 말투로 어설프게 따라하는 남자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소개비 3원을 건네는 복동. 설렘을 가득 안고 도착한 가게에서
아저씨, 이거 여기 맞죠?
아, 주소는 맞긴 맞는데 아니라고 이씨. 아, 나 이사를 가던.
직업을 소개해준다던 남자의 말이 모두 거짓임이 밝혀집니다. 복동이 경성에서 뒤통수를 맞은 채 헤매는 사이 화려한 자전차 경주에 막이 오르고 그 사이 은밀히 하세가와 총독 암살 작전을 수행하는 애국단의 모습이 보입니다. 폭탄을 작동시켜놓고 서둘러 자리를 피하는 형신에게
아이, 가방 놓고 왔어요.
때려주고 싶은 웃음을 보여주는 복동 덕분에 애국단의 작전은 틀어져 버리고 경기장은 아수라장이 돼버립니다. 운수 한번 더러운 하루에 망연자실한 복동의 눈앞에 운명처럼 자전차 선수를 모집하는 벽보가 들어오고
형씨, 자연차 좀 타봤고.
그렇게 운명처럼 자신을 등쳐먹은 남자 이홍대와 마주치게 됩니다.
이야, 이야.
3원을 돌려받기 위해 복동은 있는 힘껏 페달을 밟고 긴박감 없이 비틀대는 추격전에서 도대체 무슨 가능성을 본 것인지
각오를 단단히 해라.
재호는 이 둘을 자전차 선수로 키워낼 결심을 합니다. 시작된 훈련. 열심히 훈련에 임하는 복동을 보며 재호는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참 독특해. 다른 놈들처럼 욕심이나 못된 생각들이 하나도 없어.
이런 재호의 생각을 배신하듯
마치 어린아이처럼.
야, 이기면 진짜 10배로 불려주냐?
복동은 홍대의 꼬임에 넘어가 자전차 도박 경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속고만 살았냐? 넌 저 거짓말하는 거 봤어?
떡잎부터 남다른 복동은 단번에 선두를 차지하고 그렇게 10배나 불어난 판돈에 가슴이 쿵쾅댈 무렵 자전차 신의 계시라도 받았나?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온 건지 알 수 없는 제호의 등장에 당황한 복동은 그만 자전차에서 떨어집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이대로 그만둘 수 없다며 매달리는 복동에게
좋다. 금수만도 못한 네 놈에게 아주 잘 맞는 자전차를 주마.
시작되는 자전차 특급 훈련. 모진 훈련을 끝까지 견뎌낸 복동은
네가 입을 출전복이다. 죽을 힘을 다해 달려야 한다.
꿈에 그리던 자전차 경기에 참여하게 되죠. 드디어 경기 당일 어느새 11연승을 달성한 위엄을 자랑하며 선두에서는 모리시타. 모리시타의 반칙에 복동은 다른 선수들과의 거리가 벌어지게 되고 이에 굴하지 않고 끈기를 발휘한 복동은 선두 그룹을 따라잡습니다. 그리고 모든 주인공들의 힘을 이끌어내는 전설의 대사가! 지금까지의 훈련의 성과를 엉덩이와 상체의 힘으로 아낌없이 보여준 복동은 조선에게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한편 친일 인사 사카모토는 잇따라 일어난 암살 사건이 모두 자전차와 관련된 인물을 대상으로 하고 있음을 알아내고 다음 암살이 일어날 장소를 추측해냅니다.
次のター ゲットは誰になる？
이를 알지 못한 형신은 그대로 사카모토의 덫에 걸려버리고 맙니다.
キム・ヒョンシン、ここで終わりだ。
하지만 형신은 굴하지 않죠. 형신 하나를 잡기 위해 무자비한 총알이 날아오고 고립된 상황에서 형신을 구하기 위해 도민이 등장합니다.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기관총을 쏴대는 도민. 결국 그의 희생으로 형신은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며칠을 앓은 뒤 몸을 추스른 형신은 아이들이 이제는 모리시타가 아닌 복동을 주인공으로 한 노래를 부르고 있음을 알게 되고 자전차로 민족의 사기를 높이고자 한 제호의 노력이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곳곳에 방위부터 목숨이 위험한 와중에도 내일이 없는 형신은 복동과 대담하게 산책을 즐기고 하늘에서 이를 보는 도민 아저씨가 답답함에 가슴을 칠 무렵 형신은 복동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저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앞으로도 계속 이겨줘.
형신은 동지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시 한번 표적의 뒤를 밟기 시작하고 표적을 제거하는 데는 성공하나 또다시 쫓기는 신세가 되고 말죠. 그런 형신의 앞에 나타난 복동. 끈질긴 추격전 끝에 스르르 형신의 손이 풀리고 싸늘한 주검이 돼버린 형신을 남겨둔 채 복동은 어딘가로 끌려갑니다. 한편 어떻게든 조선인들의 기세를 꺾으려 혈안이 된 하세가와 총독은 연이은 엄복동의 승리에 배알이 꼴려 안달이 난 상태였고 갖은 반칙을 행해도 끄떡없는 복동의 행보에
本州で はストライキを起こした朝鮮人か。
相変わらずか。
이름을 날리던 자전차 선수였으나 만주로 좌천당한 인물인 카츠라 대령을 떠올립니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조선인들을 무참히 살해하는 이 극악무도한 남자를 하세가와 총독은 선수로 복귀시킬 심산이었죠.
남만 철도에서 만주에 철도를 놓는데 6개월만 다녀오면 우리 식구 두 해는 넉넉히 먹고 살 수 있어.
돈을 벌기 위해 만주로 갔던 엄씨 가문의 희망, 둘째 아들 귀동은 카츠라의 잔악한 유희에 목숨을 잃고 귀동이 죽었다는 것을 꿈에도 모를 복동은
엄복동 자전차 놀이도 이번이 끝이야.
하세가와 총독의 명을 받은 사카모토의 고문으로 허벅지에 큰 부상을 입은 채 경기에 참가하게 됩니다. 시작되는 경기. 선두에는 카츠라와 복동만이 남게 되고 격렬하게 이어지는 몸싸움. 위기에 빠진 주인공을 각성시킬 수 있는 회상장치 발동!
앞으로도 계속 이겨줘.
복동의 이름을 연호하기 시작하는 사람들과 거짓말처럼 힘이 솟아나는 복동. 계속되는 치열한 몸싸움. 결승선을 앞둔 둘은 결국 자전차에서 떨어지고 마는데 황사보다 더 자욱한 모래 안개가 사그라지길 기다리는 사람들. 결과는 엄복동이 이겼다! 모든 울분을 담아 복동은 자신의 자전차를 하세가와 총독을 향해 내던집니다. 그를 향해 겨누어지는 일본군의 총구. 복동의 승리로 사기가 올라간 백성들은 관중석에서 뛰쳐나와 총구를 막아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숨어서 그런 복동을 향해 총구를 겨누고 있는 사카모토와 그런 사카모토의 머리를 망설임 없이 날려버리는 제호. 엄복동을 에워싼 사람들의 입에서는 애국가가 흘러나옵니다.
그들에게 가해지는 무자비한 총격, 굴하지 않는 조선인들의 움직임과 그 가운데 굳건히 서 있는 엄복동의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무려 150억 원을 들인 제작비가 무색할 정도로 어설픈 CG 처리와 허술한 이야기 전개가 돋보였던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 우연에 우연이 겹쳐 그냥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는 내용이 계속되며 마지막엔 애국가를 부르는 모습으로 관객들의 마음속에 국뽕을 불러일으키려 시도했으나 결과는 실패. 그토록 아끼던 둘째 아들 귀동이가 어떻게 되었는지 신경도 쓰지 않은 가족들의 모습과 총과 칼 말고도 세상을 바꿀 방법이 있다고 말한 재호 아저씨가 결국 총을 드는 모습은 영화가 끝나고 나서도 내내 머리를 갸웃하게 만들었습니다. 주연 배우 정지훈이 만취한 채 남긴 인스타글과 UBD라는 새로운 단위를 탄생시켰다는 점에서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 역대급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이었습니다.